잠언 1장 8절 9절 말씀입니다. 내 아들아, 네 어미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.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. 아멘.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되어지고 길러지고 자란 그 하나님의 말씀의 그 양식의 자리에서 살 수밖에 없는 그 양식으로 배부르고 그 양식으로 즐거워하며 그 속에 들어져 있는 말씀의 풍성함을 가지고서 살아가는 그 아버지가 내게 주신, 그 어머니가 내게 주신 이 부모의 자락 아래에서 내게 모든 것이 다 채워져 있는, 나는 그렇게 양육받은 아들의 모습입니다. 내게 그 부족함 없이 다 주신 것이 내 부모님의 사랑이고 내 아버지의 사랑이었고 내 어머니의 사랑이었다. 나는 그 은혜 아래에서 온전히 자란 그 아들의 모습입니다. 그 아들의 모습에게 말씀하셨던 그 아버지의 훈계를 그 아들의 모습에 자라게 언제나 가르쳐 주셨던 그 어머니의 법을 나는 들었고 나는 떠나지 않았습니다. 그 말씀의 들음의 자락 아래에서 나는 내 평생을 두고서 나는 들었고 내 아버지가 그 아버지에게서 들었듯이 나는 이 말씀의 들음의 자락을 내 아들에게도 똑같이 전합니다. 우리 성도들 잘 아시기 바랍니다. 그때 당시에 이 유대인의 삶들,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들은 문자로 기록되어져 있는 문서의 모습으로 이 아들들에게, 그 자식들에게 한자 한자 이 말씀의 자리를 가르친 게 아니라 입에서 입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들음의 자락으로, 들음의 모습으로 그들이 온전히 이 말씀의 자락을 전해 들은 그대로를 전해주는 자의 모습으로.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겁니다. 그 그리스도의 말씀이라고 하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이라고 하는 그 말씀의 가르침의 들음의 자락, 이게 본디 성경에 기록되어져서 우리에게 전해져 내려오는 그 구전의 자락이란 말입니다. 기록되어져 있는 문서를 가지고서 가르친 것이 아니라, 듣게 하신 게 아니라 그 아비의 음성 아래에서, 그 부모의 음성 아래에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그 모든 말씀의 자락을 가지고서 듣게 하시는 것, 그 들음의 자락이라고요. 그래서 그 부모된 자들은 그 아비와 어미에게 똑같이 그렇게 들었듯이 똑같이 말하게 되는, 목사가 왜 스피커냐고요. 똑같이 들려진 것을 똑같이 말하게끔 그 나와야 되는 그 모든 소리가 그 입력되어져 있는 인풋과 아웃풋이 동일하게 되어져 있는 네가 들어가는 것이 먹으면 죽는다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먹어도 산다라고 그 뱀에 갈라진 혓바닥의 것으로 네가 들어갔으면 네게서 나오는 것이 똑같이 그렇게 더러운 것으로 나오는, 사람을 죽이는 것으로 드러나는, 하나님의 백성을 해하는 그 잘못된 다른 복음의 자락으로 드러나게 되는, 인풋과 아웃풋이 동일한다고요. 이 말씀의 자락이, 이 말씀의 가르침의 그 모습이, 말씀을 들으라고 하시는 그 모습이 내가 내 부모에게 전해들은 그대로 내가 내 아들들에게, 내 자식들에게, 지금은 그 자녀 되어져 있는 나의 모습이지만 내가 언젠가 그 아비가 되었을 때 나도 똑같이 들려주어야 돼. 내 아버지가 내 귀에 들려주신 대로 내 입가로 똑같이 전해져서 나와야 되는, 이게 말씀의 가르침의 자락이고 그 가르침의 들음의 모습이라고요. 우리 성도들이 이 들음의 자락을 똑바로 이해하시란 말입니다. 성경에서 이 말씀을 듣고 이 성경에서 그 말씀을 말한다라고 하는 바로 그 복 있는 사람, 복이 선포되어져 있는 사람의 자리가 어떠한 자리인지, 성경의 내용과 어떤 공식을 만들어서 대입해서 역사의 모든 모양들을 끌고 붙여서 그게 지식적인 측면으로 아시는 것 중요합니다. 성경에 드러나져 있는 그 모든 배경의 지식들 몰라야 한다는 게 아닙니다. 아셔야죠. 알고 성경의 흐름과 모든 모양새들을 우리가 따박따박 잘 쫓아가야지요. 그런데 이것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지식적인 측면을 가지고서 내 머릿속에서 이 말씀의 자락을 이해하는 자가 아니라, 그 배경이 아니라 정말 성경에서 말씀하셔서 드러내시는 그 말씀의 그 자리들을 쫓아서 듣게 하시는 이 모든 내용의 바른 자리의 흐름의 모습, 성경이 예수로 드러내시고 우리 들은 모든 자들이 그 예수를 알게 하시고 그 십자가 앞으로 이 피 묻은 복음의 자락으로 이끌고 들어가실 때에 거기에 아멘하며 순종해서 들어가게끔 만들어내시는 이 말씀의 흐름의 자락들을, 이 말씀을 깨달으라고 하시는 그 모양새의 모든 것들을 성도들은 아시는 자가 되셔야지, 이 성경의 내용 역시도 교과서의 내용과 같이 그 육법전서의 내용을 딸딸딸 외워서 시험쳐서 맞추어내는 그런 지식적인 측면에서 머물러 계시면 안 된다고요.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우리가 분명 지식으로 알아서 그 신천지 이단의 자락들이 헛소리를 할 때에 끄집어내야 되는 것 맞습니다. 그런데 그 지식이 지식과 맞물려져서 내 똑똑함만을 드러내는 이 말씀의 자락을 가지고서 내가 너보다 한 자 더 안다라고 드러나는 바로 그 교만으로 들어섰을 때에 이건 더 이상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자락이 아니라 내가 쌓고 내가 누리고 내가 펼치고 내가 자랑하는 우리 지식의 범주 아래에서 드러나는 이 인간의 그것조차도 탐욕으로 그것조차도 죄로 드러나는 모습임을 잊지 마시라고요. 이 말씀을 듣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 하나님을 똑바로 아는 자, 내가 그 하나님을 똑바로 아는 자이기에 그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이 말씀을 내가 똑바로 말할 수 있는 자, 혈과 육으로 알고 말하는 자가 아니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이 모습을 당신이 그자다라고 바로 우리가 인정하여 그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하나님이 내게 알게 하신 것, 하나님이 내게 알게 하시는 그 성령의 임재하셔서 세워진 이 교회 공동체의 자락의 말씀의 모습이 허락되어져서 알게끔 되어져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 집이 되어져 있는 우리 성도들의 신앙의 모습이 되셔야 한다고요. 이 말씀의 자락이 그때 당시에 그 사람들은 입과 입으로 전해져서 들음과 들음의 모습으로 전해졌지만 이제 우리는 이 말씀의 모든 자락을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의 모습으로 그리스도의 그 핏방울로 한자 한자 찍어서 이제 우리가 그 예수를 알게끔, 정확하게 알게끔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우리가 가졌으니 이 기록의 모습이 예수임을, 그 예수가 기록되어져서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이 말씀임을 우리가 똑바로 하는, 그래서 우리가 가야 하는 이 모든 자리의 들음의 모습이 똑바른 믿음의 자락으로 드러나야 하는 것이고, 이 믿음의 자락 아래에서 우리는 정확히 그 궁수가 표적을 맞추어서 정확하게 그 타겟에 명중되어지는 화살과 같이 우리는 그 자리로 흘러가야 한다고요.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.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그 자연스러움이라고요. 그 누구도 회파할 수 없는, 어길 수 없는 법칙이란 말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떠나지 않은 이 말씀의 자락에 그 아버지가 자신에게 주신 그 모든 말씀의 자락에 떠나지 않고 이것을 증거하고 증명하여서 우리에게 드러나신 그 가르침이 그 몸으로 온전히 드러나신 게 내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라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 성도들은 여기에서 떠나지 않는 자의 모습으로, 그래서 이 떠나지 않은 이 십자가를 가진 자의 바로 그 모습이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 되어지는, 여기 저희 한글 성경에서는 생략되어져 있지만은 그들이 될 것이다 라는 의미가 들어져 있습니다. 그들 중에서 살리시고 그들 중에 그 언약의 백성의 자리를 하나님이 그 메시아 되심의 자락의 모습을 너를 똑같이 집어넣으신 그 아들의 자락으로 허락하신, 네가 그 화환을 쓴 거기에 연결되어져 있는 그 아들의 자락으로 그 십자가에 주시는 그 흘리신 그 보혈의 모습에 네가 내 아들의 모습으로 연결되어져 있는 그 은혜의 모습, 그게 그들의 모습의 자락 아래에서 너에게 주어지는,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그 은혜요 그 화환의 자리가 되어지는, 그게 네 목의 금사슬이라고, 그게 너에게 그 목걸이가 되어지는, 그 너에게 그 귀정한 너의 그 존귀의 자리를 드러내게 되는, 그 베베 꼬인 자, 비틀려진 자의 모습들 아래에서 그 십자가로 곧바로 나아가는 그 십자가의 자리로 함께 동행되어져 나올 수 있게끔 만들어지는 허락되어진 너의 그 목걸이라고. 그래서 원문에서는 여기에 우리는 네 목에 금사슬이라고 되어져 있지만 이 금이라는 표현이 들어져 있지는 않습니다. 저희 한글 성경에서 이것을 번역하면서 그래 목걸이의 모습이고 그때 귀중한 장식품의 모습이니까 가치 있는 것으로 금이라는 것을 드러낸 것이지, 원문에서는 이 금이라고 하는 이 골드의 단어가 들어져 있지는 않습니다. 자, 그런데 오늘 이 구절 말씀에서 제가 우리 성도들과 함께 더 나누어 보고 싶은 것은 이 구절 말씀에 들어져 있는 이는 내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라고 할 때 이 관이 화환의 모습으로 우리가 써서 아름다운 것도 있지만은 이 관은 꼬다라는 의미도 들어져 있습니다. 화환을 만들 때 어떻게 만들어야 되겠습니까? 그 꽃과 그 가지와 그 이파리들이 들어져 있는 그 모습들을 꼬아야만이 이 쓸 수 있는 화환, 쓸 수 있는 관이 만들어지겠죠. 그리고 내 목에 금사슬이다 라고 할 때 여기에 목걸이라는 의미, 그 장신구의 의미도 들어져 있지만은 내 호흡을 질식시키는, 내 목을 옥죄고 내 목을 쬐고 쬐어서 내가 숨 쉴 수 없는 자로 만들어버리는, 나를 그 질식시킨다라는 의미도 여기에 들어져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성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것은 내가 그 미련한 자의 모습으로 계속 남았을 때 그 아버지의 훈계를 듣지 않고 그 어미의 법을 떠난 자가 되었을 때에 나는 이 머리에 그 쓰여지는 그 모습이 그 삐뚤어진 자와 함께 꼬여진 자의 모습으로, 그 삐뚤어져 있는 하나님 앞에서 그 삐뚤어져 있는 그 상태 그 모습으로 나도 똑같이 그들과 꼬이고 엮이고 연결되어져서 어떻게 해요? 내 목을 질식시키고 있는, 내 스스로가 내가 숨쉬지 못할 자의 모습으로 만들어버리는, 저는 오늘 우리 성도들과 이 모습에 대해서 이 말씀의 자락 안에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고 싶단 말입니다. 지금 우리의 삶자락들이, 지금 우리의 모습이 주신 말씀의 자락은 분명히 우리에게 들리게끔 하신 말씀은 그 십자가의 바른 인도함의 자리로 우리를 끌고 가시려고 하시는데, 정작 우리의 삶의 자락은 꼬이고 비틀려서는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그 생명체의 그 호흡을 숨쉬지 못하고 그 평강의 그 숨자락을 불어넣어 주시는 그 숨을 내가 쉬지 못하고 내가 그 미련한 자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을 내가 그 주시는 모든 자락을 멸시하는 자, 그것을 베베 꼬여 비틀려져서는 내가 내 스스로 내 목을 옥죄고 숨쉬지 못하는 자, 내가 질식당해서 내 스스로 죽어버리게끔 내가 나의 두 손으로 내 목을 옥죄고 있는 자가 아닌지, 내가 내 목을 그 가시덤불 아래 칭칭 감아서 내가 엮어놓고 있는 자가 아닌지, 하나님께서 태초에 이 땅에 이 인간의 모습을 만드실 때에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본체, 그 오리지널의 모습이 똑바로 우리에게 있게끔 그 손으로 새겨내신, 우리는 그 진품의 자락에 있었는데 우리 스스로가 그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을 거부하고 내가 원하는 것, 내가 원해서 네가 가질 수 있는 것, 네가 원하겠다라면 네가 얼마든지 가질 수 있는 게 저기 있다라고 했을 때 그것을 내가 갖겠다라고 했다. 그 세상의 이미테이션의 자락으로, 그 세상의 그 복제품의 모습으로, 가짜의 모습으로, 그 생명의 빛자락에, 이 말씀의 자락에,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 묻은 복음의 자락에 이 자를 나를 비추었을 때에 내가 그 짝퉁의 모습으로 드러나는, 그렇게 내 스스로, 우리 스스로가 내 목줄을, 내 숨통을 그렇게 쥐어짜고 있지 않는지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기를 원한다는 겁니다. 이 말씀의 가르침을 듣지 않는 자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 관을 쓰고 그 목걸이를 목에 건 자로서 그 존귀한 자의 신분을, 아들의 신분을, 아들의 모습을 인정하시고 내 아들아 들으라고 하신, 내 아들아 떠나지 말라고 하신 그 자리를 그 십자가 위에서 나와 함께 계시겠다고 하시는데, 우리는 그 십자가의 앞에서 침뱉고 비틀어진 자의 모습으로 내 갈 길로 내 스스로 물고기 잡기 위해서 떠나가 버리는, 하나님의 오리지널이 아닌 그 세상의 짝퉁의 모습으로 살고 있지 않은지, 그래서 내가 숨쉬지 못하고 스스로 그 죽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지 않은지, 그 죽음의 길에서 우리를 살리셨는데, 그 죽음의 자리에서 우리를 건져내 주셨는데, 임마누엘의 모습으로 그 십자가에 그 예수님이 계신다라고 하는 그 임마누엘의 모습으로 그 십자가에 그 예수님과 바로 내가 함께 있다라고 하는 그 임마누엘의 모습으로 나라는 이 죄인이 살며 이 죄인이 살기에 이 죄 때문에 더럽혀져 있는 이 땅으로 오셔서 세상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오르시는 나의 죄의 자리에 임마누엘 하신 그 예수님, 그 십자가, 산상수훈 후에 그 문둥병자와 백부장의 그 하인을 고치는 모습 아래에서 율법의 모든 내용을 다 가르치시고 율법이 정말 하고 있는 일을 행하시는 바로 그 자리, 그 문둥병, 그 피부병이 완전히 몸을 뒤집어 쓴 자, 그 자를 네가 정하다의 모습으로 그 자기 스스로의 그 손을 대셔서는 그 손이 무엇을요? 내가 똑같이 너의 그 문둥병, 그 피부병이 내게도 전염되는, 내가 너에게 그 모든 것이 전염되어져 있는 세상 죄를 다 뒤집어 쓰신, 스스로 그 죄에 전염시켜버리시는 바로 그 손길의 모습으로 예수께서 흠도 없고 점도 없고 티도 없는 순결한 존재여야 하는 이유를 바로 그 자리에서 그대로 드러나신, 내가 너와 똑같은 죄인이라면, 내가 너와 똑같이 그 문둥병에 걸려있는, 피부병에 걸려있는 자라면 아무 의미 없는 바로 그 행위를 예수께서는 그 임마누엘 하심의 모습이 무엇을요? 흠도 없고 점도 없고 티도 없는 순결한 바로 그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그 우리의 죄를 스스로가 다 전염시키셔서, 자기 자신에게 전염시키셔서 그 죄의 모습을 홀로 감당하신 예수의 성육신의 임마누엘의 모습은 이렇단 말입니다. 그런 예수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상식의 모습으로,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의 배경 지식이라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을 끄집어 와서는 예수는 그렇게 태어나신 게 아니라 그건 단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가르침의 모습일 뿐이고, 진짜 본디의 모습은 그가 육체를 가질 수밖에 없는 인간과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런 생식의 자락 아래에서 태어난 바로 그런 존재다라고. 그러면 이 말씀의 모든 자락이 다 사라지는, 그렇게 여기고 그렇게 알고 그렇게 듣고 그렇게 전하고 그렇게 믿으려고 하는 그 모든 모습들이 바로 그 삐뚤어진 자, 내가 내 목을, 그 숨통을 내 스스로 쥐어짜면서 숨쉬지 못하게 만들어내고 있는 이 육신에 이 고깃덩어리는 살았다 할지 모르나 그 영은 하나님 앞에서 죽었던, 그 먹지 말라고 한 그 선악의 열매를 먹고서는 선악을 판단하는 그 기준의 그 중심의 그 주체가 지금도 우리 안에 살아서는 이 말씀을 내 기준의 잣대로 만들어 먹고 있는 우리가 그런 자들 아니냔 말입니다. 예수는 그렇게 하시지 않았고 예수는 그렇게 오시지 않았는데 우리 휴래교회, 이 땅에 세워져 있는 모든 교회 공동체, 이 말씀의 공동체는 반드시 베드로의 그 신앙 고백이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시라고요. 주는, 당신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. 이것이 혈과 육이 아닌 하나님이 알게 하신 것으로서 드러나는 바로 이 신앙 고백, 내가 지식으로 하고 있는 신앙 고백, 혈과 육의 자락에서 드러나는 이 인간의 혓바닥에서 드러나고 있는 그런 신앙 고백이 아니라고요. 하나님이 알게 하신 것으로서 혈과 육을 뛰어넘고 있는 그 신앙 고백, 당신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하는 이 신앙 고백이 이 교회 공동체 아래 살아서 숨쉬는, 이게 우리 성도들의 신앙의 자락임을 우리가 지켜야 되고 우리가 전해야 되고 우리가 반드시 이 반석의 자리 위에서 세워져야 되는 내 신앙의 자리임을, 우리가 이 말씀을 듣는 것임을, 이 말씀을 듣고 이 법의 자락 아래에서 똑같이 말하고 있는 자, 이게 우리의 관이 되고 이게 우리의 목걸이, 그 사슬이 되어져 있는, 절대 내가 벗어 내팽개칠 수 없는 그 고귀함, 그 존귀함이 되어져 있는 우리 휴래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반드시 되시기 바랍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